오늘은 이렇게 입고 출근해 보려고 합니다. 에코너에서 보내주셨던 블랙 가죽 자켓을 한번 걸쳐봤어요. 좀 여유로운 핏이고 기장이 많이 길지 않아서 이렇게 캐주얼하게 입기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. 안에는 에코너의 니트 탑 그냥 단독으로 한번 착용해봤고요. 여기에 리바이스 오공일 쇼츠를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. 그리고. 가을이니까 부츠도 한번 꺼내 신어봤습니다. 오늘은 전반적으로 좀 톤다운되게 입어서 골드 컬러의 귀걸이랑 이 갈색 숄더백으로 한번 포인트를 줘봤어요. 그럼 저는 이렇게 입고 출근해 보겠습니다. 다녀올게요. the a life I lead in the city. Hurrying to cut my teeth. I can take what I need to get by. It doesn't make it easy. The other piece of my heart moves slow. Somewhere in the greater moon. When I return from the afterglow, do you carry me like I am Be together, take me back where I've been. I want it all. I had a feeling that the feeling is all gone. Be together, take me back where I've been. I want it all. I had a feeling that the feeling is all gone. The feeling is all gone. The feeling is all gone. If I could take you back to my youth, show you what I wish I knew. My will is strong with a place to love in the moment I come desperate, the other ring on my wrist is gone. Carrying with the light of home when I return from my spinning ball. 오늘은 이렇게 입고 출근해 보려고 합니다. 이 코너에서 보내주셨던 글램 플레드 패턴의 자켓을 한번 입어봤어요. 핏이 좀 넉넉한 편이고 이렇게 더블 버튼으로 되어있어서 좀 캐주얼하게 이렇게 청바지랑 매치를 하거나 슬랙스랑 매치하기에도 괜찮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. 저는 오늘 하이웨이스트의 청바지랑 한번 매치해 봤습니다. 이너로는 블랙 기본 탱크탑 받쳐 입었고요. 오늘도 이 골드 귀걸이를 한번 착용해 봤어요. 그리고 가방은 좀 깔끔하게 이거 들어보려고 합니다. 그럼 전 이렇게 입고 다녀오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입고 외출해 보려고 합니다. 에코너에서 보내주셨던 옷들 중에 오늘은 브라운 톤의 짧은 레더 자켓을 한번 걸쳐봤어요. 제가 입었을 때 기장이 딱 골반에 맞게 떨어지는 기장이라서 좀 캐주얼하게 착용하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너로 그레이 톤의 짧은 탱크탑 한번 매치해봤고요. 여기에 소피 부아의 실버 이어링 한번 같이 매치해봤습니다. 가방은 제가 좋아하는 빈티지 숄더백 메고 나가보려고 하고요. 오늘은 오랜만에 좀 캐주얼하게 요 뉴욕 캡 모자도 한번 같이 착용하고 나가보려고 해요. 바지는 제가 언박싱으로 보여드렸던 새틴 팬츠 한번 걸쳐봤습니다. 그럼 전 이렇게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녀올게요. My home I look for the things I mm -hmm. don't know From All in this I stand alone Show me where the end